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제69편 13절로 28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상 큐티 11월 11일자입니다. 69편 13절 말씀 봅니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먼저 20절까지의 말씀을 봅니다. 여기 14절의 말씀에 보면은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그랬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져달라 이렇게 표현했는데, 우리가 구원 이런 단어를 참 많이 쓰죠. 우리 신앙 안에서, 기독교 신앙 안에서 구원이라는 단어를 무척 많이 사용하는데, 구원 받았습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도 있고요. 혹은 나는 구원 받았네 이렇게 환호하는 이들도 있고, 구원이란 단어를 많이 쓰는데 구원이 뭐냐? 그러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좀 다른 단어로 쉽게 치환을 해서 본다면 구출이라고 하는 겁니다. 구출됐다. 어떤 지경에서 구출이 됐는데 여기 14절의 말씀에 보면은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그랬습니다. 물에 빠진 자가 구출되는 것은 건짐받는 것이죠.
그런데 미워하는 자에게서도 건짐받았다. 이거 구출됐다는 겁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가 누구겠는가 할 때에 우리 신앙 안에서는 원수 마귀요, 또 인간관계로 사람의 이 세상에서는 나와 갈등관계에 있는 사람들이다 이러겠습니다. 나와 갈등관계에 있는 원수, 더 나아가서 영적으로는 마귀, 그리고 환경으로는 깊은 물, 이런 데서 구출됐다, 건짐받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근본적으로 영혼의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13절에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그랬습니다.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 우리의 영혼이 무엇으로 구출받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 인자하심과 구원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응답받고 구출받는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원수 마귀와 이 세상의 환경으로부터 구출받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이 좀 더 구체적인 형태가 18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하시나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지상에서 살면서 그 우리의 마음이 원수 마귀의 비방, 또 원수 마귀가 영적으로 우리에게 주는 그런 비참함, 그런 것들 속에 노출될 수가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는 사람을 통해서 그런 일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의 구원은 본질적으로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마음이 구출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과 또한 구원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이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21절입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자, 21절로부터 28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런데 성경학자들은 이 시편의 말씀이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서 적용되어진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쭉 주어지는 문맥에서 예를 들면 이것이 다윗이 당하는 고통이었다라고 우리가 그 인간적인 상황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갑자기 이 부분이 떼어져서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으로 한다면 조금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을 보는 기본적인 방법이 뭐냐 하면 혼재라는 거예요. 성경 본문 안에 그리스도를 밝혀주는 것하고 그 일반적인 상황하고가 같이 나와서 우리가 눈여겨보지 않으면 그냥 지나가게 되고, 그것을 그리스도라고 돌리게 하기에는 또 일반적인 상황 속에 있고 이렇게 되는데, 많은 성경학자들, 기독교의 신약을 연구하는 성경학자들은 이 시편 69편 21절에 나오는 말씀이 그 십자가의 사건에 대한 말씀이라고 그렇게 이제 이 구약의 말씀이지만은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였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복음서의 그 십자가 사건을 보면은 그런 일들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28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이렇게 했을 때에 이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원수 마귀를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람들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인이 인간관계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그 당하는 고통 속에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해달라고 탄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오늘 우리의 그 인생의 모습을 가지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져서 우리에게 찾아와서 위로와 격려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마귀의 도구가 되어져서 우리의 마음을 찢어놓고 상처를 주고 괴롭히고 하는 도구도 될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이 구약의 말씀에 보면은 이 신약의 성도들은 사랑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원수라고까지 생각을 안 하고 사랑으로 덮으려고도 하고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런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구약에 보면은 이런 표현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그 인간관계에 대한 질문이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을 그럼 직접적으로 원수로 대해야 하는가? 요즘에 그 이스라엘 전쟁을 보면 그 질문을 더욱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그 중동의 주변의 국가들을 대한 태도를 보면 엄청나게 강경하죠. 그래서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저렇게까지 해도 될 일인가 이렇게 생각도 될 수 있는 겁니다. 구약적 방식으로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매우 강경하다. 자, 그런데 신약으로 들어오면 우리는 구약에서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는 것이 있는 것처럼 우리 신약에 들어와서는 더욱 그러하죠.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그 주제가 이것들을 넘어섭니다. 그 사랑은 질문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한편으로는 마귀의 도구 같을지라도 사랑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그들을 품고 나가야 될 일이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그 군병들에 대해서도 주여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품어주고 용서할 수 있는가 하는 그 질문을 깊이 할 때, 아, 저거 원수 마귀 노릇하는 것이로구나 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넘어서는 그 품어줌과 용서와 사랑이 있는가 하는 그런 질문할 때 이것은 참으로 깊은 질문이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에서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있어요. 사도행전을 통해서 그런 인간관계를 잘 살펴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그 전도서의 말씀을 빌어서 보자면 품어야 할 때가 있고 내쳐야 할 때가 있는 것처럼 성령을 따라 인도함 받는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봅니다. 주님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영혼을 주께서 구출하여 주옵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과 환경과 인간관계에 있어서 주님의 손길로 더욱 붙들어 주옵시고 사랑할 때와 미워할 때를 아는 그런 지혜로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과 오늘에도 새 힘 주신 구하며 의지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